음.
저 징 좀 찍을게요.
해강.
아, 잠깐만, 살성이 안 보인다. 일 번 먼저 가세요.
네.
나 방어 키고 막고 있는데, 아, 너무 막고 있다.
콜라님 점.
나 면제?
얘네 주보예요.
주방.
일 번 하나만 괴롭힐게요.
네.
넘어졌어요.
음.
일 번. 주보 끝났어요.
나 떴다.
올려요.
아,
딸피. 얘네 전부 안 주네? 오케이, 이 번.
해강.
나 클릭 좀.
바꿀게요. 삼 번 갈게요.
음.
삼 번 계속 가세요. 콜라님 계속 점. 삼 번 딸피.
해강.
바꿀게요. 일 번 바로 잘 가요.
사 번 띵.
네.
일 번이요. 일 번 넘어드리고.
또 넘어져요.
오 번도 천발.
What the heck.
일 번 계속 가요. 넘어지고. 한 번 더 넘어지고.
마비.
일 번 반피. 콜라님 지금 안 된다. 네. 일 번 한 대. 오케이. 이 번 가요. 격수 하나만 더 자르고 치우고 갈게요.
해강.
나 점.
이 번 반피.
돌아.
음.
오케이. 사 번 가요. 네. 일 번 갈게요. 일 번 바로 가요. 일 다음 사.
아, 계속 점.
사. 사 갈게요. 사. 방방이에요.
가운데 먹는다. 그죠?
오케이.
네.
네. 사 번 한 번만 가봐요. 딸피. 마무리 해봐요.
해강.
사 번 한 대.
마무리.
마무리 안 되나? 일 번 가요. 일 번 가시 가요.
어, 돼지.
일 번. 일.
일 번 관계.
나 되지?
음.
콜라는 계속 점.
오 번 충 빠졌다.
아. 격수는 무조건 둘 잘라요, 일단. 일 번 짤. 이 번 가요. 이 번 균 없어요. 땅. 삼 번 가요.
돼지.
삼.
나 넘어졌어요.
나 돼지.
삼 딸피. 한 대. 사 가요. 사, 사. 사.
해강.
그럼 쟤네 격수 둘, 셋밖에 없으니까. 사 번. 짤. 오 번 가요.
아, 왜 이래.
오케이. 이 번 가요.
네.
클릭 좀 해주세요.
이번 간결.
뭐야, 치우 클릭 한 번만 해줘. 육 번 가요.
옆에 거 먼저 클릭, 아, 할게.
오케이. 클릭해요.
<coughs> 어, 또.
<clears throat> 저한 클릭 제가 할게요.
네.
사이드 클릭.
네.
한 번 더 클릭.
애들 나온다.
쟤는 공품 나왔다?
한 번 먼저 보세요. 한 번 먼저 클릭할게요. 오케이. 한 번.
지켈.
한 번 지켈이에요. 한 번 녹여봐요. 오케이, 짤. 일 번 가요.
나 캐강?
콜라는 결정.
마.
네. 일 번 자르고.
현재
삼. 삼. 일 번 잘렸죠, 지금.
네.
한 번 띄울게요. 삼 단 사.
잘 가시고.
사, 사, 사. 일 번 고. 바로 사.
사 번 자빠지고. 또 자빠지고.
띄울게요. 어, 뭐야. 오케이.
또 올라가고.
사 전보. 이 번 가요.
네.
균 없어요.
유리님 엔터. 커파, 고갈.
오 가요.
오.
이 번 자르고. 한 대. 오케이. 오. 오 먼저. 오 땅. 가봐요, 그냥. 안 되나? 아, 안 되겠다. 사 번 가요.
아니, 뺏겼다.
아, 사 번 전보. 삼, 삼, 삼.
일 번 일어났고.
얘네 면제. 일 번 고. 일 번 넉백.
나 해강.
저도, 지, 저도 지켈.
일 번 계속 가요.
해강.
이. 이 왔어요.
이,
이, 삼, 사.
사. 일 번 일어났고.
사, 방방.
일 번 일어났어요?
일, 구. 일, 일, 구. 일, 삼, 사. 바로 사.
주방.
가운데 클릭 중.
해가.
뒷발.
사 침묵. 사 한 대. 바로, 바로. 치유 다 잘라요. 오 먼저 가요. 오 녹여요. <clears throat> 오 충에 빠졌다. <clears throat>
사 번 선발.
오 한 대. 일, 일, 일.
나이스.
네. 일 먼저.
와.
일 한 대. 사, 사, 사. 사 방방.
회강.
오케이, 이, 이.
이,
나 불사.
오케이, 삼.
나 신속.
삼, 삼 강계,
오케이, 육. 클릭해주세요. 한 대. 중앙 클릭 제가 할게요.
<coughs> 나 디피 다 빠졌어.
음, 나 참가 남았어.
한 번 더 클릭. 중앙 탔어요. <clears throat> 보세요. 삼 번부터 먼저 볼게요. 삼 땅, 일.
와, 나 폭 맞았다, 방금.
어, 일.
회강.
던지고. 일 번 전부. 이 번 지캐리 이 번 가요. 이 번 뛰었어요.
사 번 춤 빠졌어.
아.
으아! 뭐 맞은 거 같은데? 나 일어날게.
음.
일 번, 이 번 계속 가요.
나 속박.
좀만 더 가봐.
어, 잠깐만, 잠깐만. 어, 나 이거 죽겠다.
이 버리고 삼, 삼.
아, 돼지인데.
삼,
오 초, 삼 초. 저 속박이에요.
한번 할게.
삼 버리고 일. 일 가요.
아, 나 떴다, 언니.
음.
일 컷, 이,
오케이, 이. 이.
회강.
사. 사.
사,
네, 사 방방. 사 땅 오 가요.
돼지,
오. 삼.
네,
삼 한 대. 오케이, 사.
사 번 천벌.
사, 사. 오 번 봐요, 오 번. 오 번 가요.
아, 또 먹었어.
버리고 일. 일 가요.
일,
와,
사 넉백.
나올게.
아, 또 속박.
일 한 대. 사 가요, 사. 사, 사, 사. 사 방방.
콜라님 조심요. 오 초. 아, 마비다.
딸피. 한 대. 사 마무리해요. 오케이, 일.
일 한 대.
네.
와.
언니 소파할게, 내가.
폭탄인가봐.
음.
나, 버- 나 버틴다, 일단. 아, 땅, 땅. 죽겠다. 어, 정비 한번 할까요?
우리 다 여기 있는데?
아, 다 있어요? 그럼 싸우세요. 일 번부터. 해보고. 이,
이,
오, 오 가요.
오,
오 서부 중. 끊었어요. 사 번 먼저 가요. 오 번 땅.
사 번 천벌 없어.
사 전보. 삼 가요, 삼.
최강.
삼,
삼 번 균 없어요.
언니, 나 가운데 클릭이야?
일 번. 일 번 먼저.
음.
일 번.
아, 못한다. 이거 가운데 클릭 누가 해줘야 돼요? 제가?
제가 해요. 어, 넘어졌다.
일 번 먼저 가요. 일 번 한 대.
떴어.
짤. 이, 이, 이. 이 버리고 삼. 삼 균가 없어요.
저 했어요.
삼, 삼, 삼. 오케이.
제가? 아, 아,
삼 넉백. 삼 한 대.
아, 아, 미치겠다.
오케이. 사, 사, 사.
다 빠지고.
와, 애미.
아, 넘어졌어.
또 자빠지고.
오케이. 이 가요. 이 마무리하고 일. 오케이. 일, 삼, 오. 클릭 살살 해주세요. 갈 거. <clears throat> 치우가. 육. 오케이. 사이드 클릭하고. 중앙 클릭하고. <clears throat>
언니, 나 환손 주- 되면 주라.
삼 번 빠르게 볼게.
네, 나왔다.
삼 번 녹여요. 아, 못 녹여. 이 번 먼저 가요. 이 녹여요. 오케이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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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
언니, 나 올라갈게.
음.
오케이. 오, 오, 바로 옆에 오.
와, 따라오네.
계속 방방이에요.
거기 있어, 그냥.
최강.
오케이. 불사 깨고. 오 한 대.
<laughs>
오, 안 죽나?
해강.
오, 좀만 더 가봐요. 다시 일, 다시 일, 다시 일.
어,
어, 일 위에다. 오케이, 나이스. 이 번. 이 번 고.
나이스.
다시 사.
자.
사 던지고. 오케이, 사 충이 빠졌어요. 사 번 한 대. 오케이. 오 번. 오 다음 삼. 오케이, 육. <clears throat> 클릭해주세요, 사이드. <coughs>
나왔어.
마지막이네, 클릭.
다시 올라가.
클릭 중. 클릭했어요. 어, 이 번부터 봐요.
해가.
아, 삼 번, 삼 번, 삼 번. 삼 번 균 없어요.
해강.
삼 빠르게 녹여봐요. 오케이. 사. 일, 일 번, 일, 영.
성가 올렸어.
일 번 빠르게 고. 다시 뛰어요.
우와.
어우씨.
어, 뭐야! 폭인 것 같은데? 얘네 톡 나왔을 거야.
아, 포기야, 포기.
음. 나 일어날게.
일, 일 계속 가요.
응.
잠깐만. 다시 와야겠다. 일하고 있어.
나 되지?
일 번 땅. 이 번 가요.
아, 나 속다.
이 번 한 대. 오케이, 삼.
을-
일 초만.
삼 버리고 일 가요. 일 땅 끝. 일 번 중에 빠졌고.
육 번이 먹는다.
막았어.
막았어?
일 번 갈까? 일 번 전보. 이 번 가요. 이 번 균 없어요.
뭐야?
이 번 땅. 삼 번. 격순 하나 무조건 자를게요.
미소점.
우와.
나 신속.
저희 계속 삼 번 가요. 삼 번 버리고 이 번 가요. 이 번 끝, 땅 끝.
네.
아, 움직이지를 못해.
혼란 임점. 다시 일 번 가요.
<laughs>
일 번. 일 번 짤. 이 번 가요. 이 번 균 없어요.
아,
위로 당겨.
아,
이 번 한 대. 이 번 한 대.
해강?
이 번 한 대! 넉백! 아, 존나 안 죽는다. 아, 이 번 마무리. 오케이. 일 번, 일 번, 일 번.
잠깐만.
오.
일 번도 안 돼.
어,
오케이. 삼. 그냥 격수 자를게요. 오케이. 사. 강방. 오케이. 오. 다시 센터 클릭 좀.
했어.
오케이. 육. 뭐야, 오 번 안 죽었어? 다행이네. 다시 이 번부터 가요. 중앙 클릭했어, 우리?
어, 했어, 했어, 했어.
음.
아, 이 번. 다시 오. 끝나가요. 한 대. 사이드 클릭.
아, 더럽게 나오네.
아, 새끼.
충에 뺐다, 한 번. 사이드 클릭할게요, 일단. 안 오니까. 일 번 고.
최강.
난 빠질 테야, 오지 마.
일 번 전보. 삼 번 가요. 삼 번 먼저 가요. 삼 번 균 없어요, 지금. 삼 번 노균.
언니, 나 잠깐 위에 가는 중이야? 좀만.
<gasps> 우와.
어? 삼 번 균 있네? 이 번 가요. 뭐야, 너 변신했어, 저기?
응?
이 번 가요. <clears throat> 이 번 좀만 더 가요. 일 번 가요. 일 번 끝났다. 일 번 넉백. 일 번 한 대. 오케이, 이 번. 이. 이 노균. 얘네 주보에.
<clears throat> 네네네. 주보 끝나요, 이제. 일 초 남았어요. 이 번 가요. 미소 계속 점.
응.
쾌강 올려놨어.
이 번 충이 없어요. 이 번 한 대. 오케이, 삼. 버리고 일. 일. 미소 점. 아, 터진다.
우와!
오케이, 나이스. 삼. 삼, 삼, 삼.
방금 그거 같은데?
핑.
<clears throat> 수고하셨습니다.
그렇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<laughs> 나 마지막에 봤어?
<laughs>
정신력.